양자테마가 중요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의 주식 바구니에 무조건 양자테마는 한 종목 정도는 들고 가야 될 핵심 섹터입니다. 중요한 이유 궁금하시죠? 전세계 양자테마 대장주 아이온큐 과연 얼마까지 갈 것인가? 한국의 양자테마 대장주 엑스게이트 플러스 케이씨에스 더 갈 수 있을까요? 신규 진입 가능할까요? 이 모든 것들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하단에 댓글창을 누르시면 상단에 차본박프로 채널 공식 오픈톡방의 링크가 있으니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저와 함께 주식을 즐겁게 함께 배우며 하실 분들 지금 바로 입장해 주시면 되고 오늘 영상도 집중해서 시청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차본박프로예요. 2024년 12월 3일 화요일장도 마감이 되었습니다. 지금 띄워놓은 창은 바로 제 채널이죠. 차본박프로 채널이고 주식 유튜버입니다. 차본의 의미는 차트만 보고 매매를 한다. 차트는 무엇일까? 바로 기술적 분석이에요. 기술적 분석 플러스 기본적 분석이 주식 공부의 가장 기본이고, 재무 분석을 기본적 분석이라고 하며 차트 분석은 기술적 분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차본박프로는 차트만 보고 매매를 하기 때문에 기술적 분석인 차트 분석이 중점이다. 즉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 차트 분석을 제대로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아주 딱 잘 찾아오셨다는 거죠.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제가 어제 양자테마 관련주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미국의 아이온큐 플러스 한국의 엑스게이트와 케이씨에스 플러스 아이씨티케이라는 종목을 올려드렸고, 간단하게 대응 전략 플러스 주가가 어떤 흐름을 보일 것인지 알려드렸는데, 오늘 어젯밤에 쉽게 아이온큐가 급락을 했죠. 그래서 한국의 양자테마 관련주들도 아침에는 빠져서 출발했지만 종가는 위로 다 올려놨습니다. 즉 눌렸을 때 여러분들 진입하셨으면 오늘 수익을 챙길 수 있었고 충분히 신규 진입 가능했고 홀딩도 가능했다. 이 정도만 말씀드리고요. 자, 간단하게 지수 한번 볼게요. 제가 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오늘이라도 코스닥은 반등할 수 있는 자리에다 설명을 드렸고, 코스닥 종가 기준 플러스 2.21% 폭등을 하면서 마감이 되었고 690.80포인트죠. 700포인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그리고 추세 1층, 2층, 지금 2층에 또 상단을 두들기느냐 마느냐, 한 번 더 올라가면 위로 올라탈 수 있는 그림이 나오죠. 그러면 1층에서 2층으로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고, 그러면 추세 박스, 박스. 하방 추세가 아니라 우상향 횡보 추세로 전환이 될 수가 있다. 이 정도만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양자테마 나스닥, 아이온큐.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어제 이런 식으로 급락을 했어요. 종가 마이너스 12.16%. 이건 급락이 아니라 폭락 개념이죠. 하지만 제가 추세 라인을 그어드렸고 추세 따라서 움직임을 보이는지 보자. 단 바로 가기 위해서 바로 신고가를 한 번 더 가려면 눌려도 제가 35 이 라인은 찍고 가주는 게 좋다. 이게 무너지면 이제 하단 추세 때 찍고 가는 거죠. 자, 오늘 중요하겠죠, 여러분들. 그쵸? 돌려서 이 위로 올라타주는지 여부가 중요하고 아이온큐가 상승 마감이 되면 내일 당연히 엑스게이트 플러스 케이씨에스 우리나라 양자 테마 관련주들 좋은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그러면 첫 번째 한국 주식 엑스게이트부터 볼게요. 엑스게이트 상단 추세선 하나, 하단 추세선 하나, 이 대각으로 그어진 이 추세선 두 개를 쉽게 추세대라고 합니다. 주가는 추세대를 따라서 가고 하단 추세선에 닿게 되면 반등이라는 게 나와요, 여러분들. 그리고 상단 추세선에 가면 이렇게 두들겨 맞고 주가가 눌립니다. 어제 눌렸고 오늘 아이온큐 영향으로 밑에서 급락 출발했죠. 시가 마이너스 3.96, 저가 마이너스 5.94, 마이너스 6% 가까이 밀렸지만 종가는 무엇이다? 뭐죠? 보합. 팩트죠. 그쵸, 여러분들? 팩트예요, 여러분들. 5일선 이탈 없이 형광색 이 선 5일선 이탈 없이 5일선 딱 찍어주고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어제 못 뚫었던 구간 과연 내일 뚫어주느냐? 이걸 뚫어주면 1층, 2층 또 다른 추세대가 형성이 된다. 심플하죠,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아, 차트를 이거 어떻게 보는 거지? 이런 타점을 어떻게 잡아볼 수 있을까? 이런 거를 함께 정말 데이 트레이딩이든 중장기 스윙이든 차트를 어떤 식으로 보면서 접근하는지 선수들과 함께 주식 매매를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의 하단 댓글창을 누르시면 차본박프로 채널 공식 오픈톡방의 링크가 있으니 구독 버튼부터 눌러주시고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종목은 케이씨에스예요. 케이씨에스는 제가 추세선을 3개를 그어드렸어요. 3개. 쉽게 1층, 2층, 3층 이런 식으로 추세선을 3개를 그어드렸고, 자, 보세요. 1층에 주가가 역시나 아이온큐 영향으로 급락을 했죠. 저가 몇 프로죠? 오늘? 저가 마이너스 5.98%, 엑스게이트와 비슷하죠. 근데 종가는 야, 딱 센터 라인에 올려놨어요. 신기하죠, 여러분들? 이제 내일 찍고 가는지 여부가 중요하죠. 그쵸, 여러분들? 종가 베팅도 어느 정도 가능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마지막 종목은 아이씨티케이. 아이씨티케이는 제가 라인을 하나 잡아드렸어요. 쉽게 6,280원이죠. 요거 계속 찌르고 있는데 오늘도 근처 어느 정도 올라왔죠. 이걸 못 뚫으면 못 갑니다. 올라타야 돼요. 그래야 위에서 이런 추세적인 상방 흐름을 타고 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내일 올라타느냐 마느냐 여부가 중요하겠죠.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마지막은 오픈 톡방에 들어오시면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설명을 하나 볼게요. 12월 3일 화요일 우측에 날짜 표시 보이시죠? 자, 내용 하나 볼게요. 12월 2일 월요일, 12월 2일 월요일 중앙첨단소재 선수 입장 가능하다. 선수 입장이 무엇일까? 주가가 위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배운 대로 눌림 타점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이런 종목이에요. 중앙첨단소재 12월 2일.
자, 이 종목까지만 볼게요. 중앙첨단 소재라는 종목을 제가 어제 여기서 화살표로 표시를 해놓을게요. 자, 12월 2일 월요일 어제 선수 입장을 시켜드렸죠. 그리고 오늘 몇 프로 갔죠? 고점 11%. 11%의 수익이 일단은 나왔습니다. 현재. 그쵸, 여러분들. 자, 중앙첨단 소재. 이 종목이 왜 가리라 판단이 되었을까? 왜일까요, 여러분들? <laughs> 왜일까요? 주가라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 흔히 그냥 쉽게 이동평균선이라고 아시잖아요. 이동평균선이 오면 반등을 합니다. 이게 기본적인 이론이에요. 지금 장기 이동평균선에 딱 원바닥, 투바닥이죠. 쉽게. 이건 기본적인 이론이에요. 기본적인 이론으로만 봐도 일단 반등할 수 있는 자리였죠. 그쵸, 여러분들? 반등할 수 있는 자리였고, 이게 어떤 식으로 해서 올라갔는지 여부, 뭐 기타 궁금증 이런 것들 많으실 거예요. 그런 것들은 함께 공유하면서 배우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중앙첨단소재 이 종목은 8,570원이 이탈이 없으면 이 상단 위에서 움직임을 보일 수 있다는 부분, 그리고 내일이라도 한 번 더 위로해서 치고 올라가는지 여부가 중요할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현재 중요한 건 뭐다? 어제 진입해서 11%의 수익이 나왔다. 주식은 왜 한다? 돈 벌려고 한다. 돈 벌었으면 뭐다? 된 거죠. 아무튼 오늘 하루 시장이 너무 좋았는데 크게 이런저런 2차전지 반도체에 물려서 고통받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좋은 날 오실 테니까 우리가 물려있는 동안 멍하니 있지 말고 준비를 해둡시다. 그래야 탈출해야 다른 종목 들어가서 빠르게 빠르게 복구를 하죠. 아시겠죠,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